안녕하십니까. 러닝기타 일렉기타 초보 61강이 되겠습니다. 61강은 바로 C 메이저 pentatonic scale 패턴 3가 되겠습니다. 자, pentatonic scale 지금 계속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강의를 연달아 시리즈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C 메이저 음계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숫자로 1, 2, 3, 4, 5, 6, 7, 8 도수로 이렇게 했을 때 몇 도 몇 도가 빠진다 그랬죠. 4도와 7도가 빠지면 나머지 뭐가 남죠? 1도, 2도, 3도, 5도, 6도 이렇게 해서 다섯 음이 남게 되는데 그 음이 바로 C, D, E, G, A 이렇게 해서 C 메이저 pentatonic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우시는 이 패턴 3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두 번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만큼 기타 애드립에 있어서 가장 솔로를 많이 하는 포지션 중에 하나라고 제가 major scale 할 때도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 포지션이 pentatonic에 있어서도 많은 멜로디나 솔로를 치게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패턴 3 먼저 보도록 할까요? 자, 패턴 3 하면은 우리가 C 메이저 pentatonic 패턴 3 어디서부터 시작하죠? 6번 줄에 8번째 프렛, 여기가 바로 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1도, 바로 새끼손가락으로 6번 줄에 8프렛, 여기가 바로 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1도, 그 다음에 2도, 5번 줄에 5번째 프렛, 그 다음에 3도, 5도, 6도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됩니다. 그래서 쭉 그 패턴 모양 보고 쳐볼까요? 자, 그래서 손가락 번호를 이게 1번 손가락이고 2번, 3번, 4번 손가락이잖아요. 그래서 손가락 번호로 이야기하면 1번, 4번, 1번, 3번, 1번, 3번, 1번, 3번, 1번, 4번, 1번, 4번. 자, 다시요. 첫 번째 손가락, 새끼손가락, 첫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첫 번째, 네 번째, 첫 번째, 네 번째. 이게 바로 pentatonic scale입니다. 1, 4, 1, 3, 1, 3, 1, 3, 1, 4, 1, 4.
자, 손가락 번호로 하면은 1, 4, 1, 3, 1, 3, 1, 3, 1, 4, 1, 4 이렇게 손가락 번호로 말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도수로 말하게 되면 1도, 2도, 3도, 5도, 6도, 1도, 2도, 3도, 5도, 6도, 1도가 되겠습니다. 자, <laughs> 아시겠죠? 좀 어려우실 거예요. 이거를 막 도수로도 말하고 손가락으로도 말하고 막 이러니까. 그리고 이제 실제 음으로도 보면 이제 뭐 C, D, E 아시겠죠? C, D, E, G, A 이렇게 알파벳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만은 처음에는 이 모양을 좀 외우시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어떤 음인지 악보하고 함께 같이 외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밑에 악보가 나와 있죠? 지금 새끼손가락 8프렛, 여기가 도가 됩니다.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아시겠죠? 거꾸로 라, 솔, 미, 레, 도, 라, 솔, 미, 레, 도, 라, 도. 지금 악보에 나와 있는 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트로놈 맞춰서도 연습을 1 and 2 and 3 and 4 and 자, 이런 식으로 picking은 down up, down up을 교대로 해가지고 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패턴 3 말씀드린 것처럼 pentatonic은 hammering pulling off로 많이 연주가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hammering pulling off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5프렛에서 8프렛이죠. 거꾸로 pulling off, 마지막 hammering. 그래서 요거를 메트로놈 맞춰서 1 and 2 and 3 and 4 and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같이 셋 hammering. 이때 중요한 게 두 개의 음이 지금 8분음표가 길이가 똑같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치면 안 되겠죠?
충분히 이 길이와 이쪽 길이가 두 개가 똑같아야 되는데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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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안 띠안 이렇게 치면 안 된다. 아시겠죠? 그거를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거기 패턴 3에서 간단한 3연음으로 되어지는 연습곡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pulling off를 이용해서 지금 제가 먼저 쳐드리면은 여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3연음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8프렛에서 5프렛으로 pulling off를 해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down up down, 두 번째 마디는 여기까지가 두 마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요. 새끼손가락부터 pulling off, down up down, 세 번째 마디 pulling off 자, 이렇게 됩니다. 메트로놈 맞춰서 메트로놈 하나가 세 개씩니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셋, 넷 이렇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천천히 picking은 down up 뭐야 down pulling off up down up down. 그러니까는 좀 자유롭게 picking을 하셔도 좋습니다만은 이게 down up down down up down 이런 느낌으로 picking을 하셔도 좋고 본인이 좀 편한 picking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연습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또 곡을 연주를 해야 되겠죠. 바로 그 유명한 <laughs> 우리 그 아리랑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의 지금 멜로디가 바로 major pentatonic입니다. 그래서 pentatonic, 제가 말씀드린 도, 레, 미, 솔, 라 요렇게 다섯 음으로 만들어진 노래라는 거죠. 그래서 pentatonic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셨습니까? 아리랑을 우리가 여기 C 메이저 pentatonic 패턴 3 요 포지션 안에서만 멜로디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박자 곡이기 때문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마디에 하나 둘 셋, 1, 2, 3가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에서 악보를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지금 솔인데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에 다섯 번째 fret이죠. 근데 이게 한 박 반이기 때문에 1 and 2 and 한 박 반이니까 1 and 2 and 3 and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1 and 2 and 3 and 이해되셨죠? 여기가 솔, 라가 라, 솔, 라. 지금 4번 줄에 솔, 다섯 번째 프렛, 일곱 번째 fret이 라죠. 그래서 한 박 반 1 and 2 and 3 and A 마이너 부분 밑으로 내려가서 도죠. 밑에 줄 3번 줄 도, 레, 도, 레, 5프렛 도, 여기 일곱 번째 fret이 레니까. 그 다음 D7 부분에서 미, 미는 바로 2번 줄에 다섯 번째 fret이죠. 미, 레, 미. 여기 보시게 되면은 미, 레, 미. 여기서 미를 칠 때 손살이 3번 줄에 닿게끔, 그 다음 음이 미, 레, 미, 도를 치기 때문에 여기서 미를 친 다음에 미, 도, 미, 도 음이 끊어지기 때문에 미, 레, 미 했을 때 미를 치는 손이 위에 손살이 위에 줄 3번 줄까지 터치가 돼 있어서 자연스럽게 이게 구부린다 그랬죠. 바로 제가 앞선 그 Amazing Grace에서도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rolling이라, rolling 돌린다 그래서 아시겠죠? 그래서 G7 부분 솔, 라, 솔, 라. 그래서 네 마디 쳐보면은 천천히 1, 2, 3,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2 and 3 and 1 and 2 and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다섯 번째 마디 똑같이 도, 도, 레, 도, 레, A 마이너 부분 미, 레, 도, 라, 솔, 라, 미, 레, 도, 라, 솔, 라. Picking은 down up으로 해도 좋습니다. Down up, down up, down up. F 부분 도, 레, 도, 도. 여기서 이제 긴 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비브라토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예, 비브라토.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마디 E 마이너 부분 8fret이죠. 여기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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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미, 레, 미, 도, 라, 1 and 2 and 3 and 13번째 마디 미, 레, 도, 라, 솔, 라, 1 and 2. 자, 이게 되겠습니다. 제가 메트로놈에 맞춰서 치면은 1, 2, 3 어느 박자에서 치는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지금 1, 2, 3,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3 and 1 and 2 and 2, 3, 2. 자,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backing track을 뒤에 준비해 놨으니까 꼭 backing track에 맞춰서 쳐보시고요. Backing track, 반주 트랙에 맞춰서 치기 전에 메트로놈에만 맞춰서 먼저 연습을 한 다음에 backing track에 맞춰서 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즐겁게 패턴 3 연습하시고 아리랑까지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